현행 민법 제팔백구 조 제일 항은 팔 촌 이내 혈족 사이에 결혼을 근친혼으로 보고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 범위 내에서는 결혼해 혼인신고를 하더라도 무효가 됩니다. 하지만 헌법재판소가 관련 법 조항이 헌법에 어긋나는지 심리하기로 나섰습니다. A씨는 결혼한 배우자 B씨로부터 육촌 사이라는 이유로 혼인 무효 확인 소송을 당했지만 일 심에서 패소했습니다. 당시 일 심 법원은 근친혼을 금지한 민법 제팔백구 조 팔 촌 이내의 혈족 사이에서는 혼인하지 못한다. 제팔백십오 조 팔 촌 이내의 혈족과 혼인한 때에는 혼인을 무효로 본다는 조항을 근거로 삼았습니다. A씨는 항소해 위헌 법률 심판 제청을 신청했지만 모두 기각되었으며 결국 법의 타당성 여부를 가리기 위한 헌법소원을 냈습니다. 쟁점은 근친혼의 범위입니다. A씨 측은 팔 촌으로 규정된 범위가 헌법 제십 조 및 제삼십육 조에 명시된 혼인의 자유를 과도하게 제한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사회 질서나 시대 변화를 반영하지 못하고 그 범위가 너무 넓다는 것입니다. A씨는 법률 대리인을 통해 동성동본 금혼 제도가 근친혼 금지 제도로 전환된 이래 친족관념이 변화했고 혼인 및 가족에 대한 인식도 급격히 변화했음에도 그러한 사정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점이 법익의 균형성을 침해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유전학적 관점에서 보더라도 육촌 내지 팔촌인 혈족 사이에 혼인의 경우에는 그 자녀에게 유전질환이 발현된 가능성이 비근친혼 자녀의 경우와 거의 차이가 없음에도 심판 대상 조항은 유전학적 위험성을 근거로 혼인을 금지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 민법의 근친혼 범위가 외국보다 지나치게 넓다는 부분도 문제로 지적했습니다. 독일, 스위스, 오스트리아는 삼 촌 이상 방계혈족 사이의 혼인을 허용하고 있고 미국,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일본은 사 촌 이상 방계혈족 사이에 혼인을 허용하고 있는 점을 예로 들어 설명했습니다. 반면 법무부는 이 법이 사회 공동체 질서에 부합하다고 말했습니다. 핵가족화된 오늘날에도 여전히 혈족을 중심으로 한 공동체 의식은 우리 사회의 기초라고 본 것입니다. 때문에 고령 가구나 이 세대 이상의 가구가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인구 구조나 가족 구성을 고려하더라도 팔 촌 이내 혈족 사이에 혼인 금지는 타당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팔 촌 이내 혼인금지 조항은 근친혼 부부 사이에서 출생한 자녀들에게 나타날 수 있는 유전질환 및 생물학적 취약성을 방지하고 공동체 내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것이라며 해당 조항의 목적의 정당성 및 수단의 적합성이 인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오 년 동성동본 금혼 폐지를 포함하는 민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며 동성동본 금혼 규정은 완전히 사라졌었습니다. 하지만 팔 촌 이내 혈족 간 혼인을 금지하는 법안은 아직 남아있어 헌재의 위헌 판단 여부가 주목되고 있습니다.